XiJinping 중국 국가주석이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구 일 영국 런던에 도착해 국빈 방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晚八时许，XiJinping 乘坐的
현지 시간으로 저녁 여덟 시 시 주석이 탑승한 전용기가 런던 히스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시 주석과 부인 펑리위안 여사는 영국 왕실 영예 수행 의전관인 후드 자작과 필립 해먼드 영국 외무장관 등의 영접을 받았습니다. 이어 영국 청년이 시 주석 부부에게 꽃을 선물했습니다. 시 주석은 영국 정부와 국민에게 진심 어린 안부와 축복을 전했습니다. 시 주석은 오랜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갖고 있는 양국이 인류 문명의 진보에 독특한 기여를 했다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자 세계적으로 중요한 영향력을 가진 국가로서 중국과 영국은 세계 평화를 수호하고 공동 발전을 추진하는 데서 공동의 이익과 책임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올해가 중국과 영국이 전면적 전략적 파트너 관계의 두 번째 십 년을 여는 해라면서 양국 관계 발전이 양국과 양국민의 근본적인 이익은 물론 시대의 발전 흐름에도 부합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영국 지도자와 양자 관계, 그리고 중대한 국제와 지역 문제에서 깊이 있게 의견을 교류하는 것 외에도 영국 각계 인사들과 널리 접촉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시 주석은 양국 협력의 청사진을 함께 그려나감으로써 양국 관계 발전이 양국 국민에게 이익을 가져다주고 세계의 평화와 안정, 번영에 새로운 기여를 하기를 기대했습니다. 런던은 시 주석 영국 국빈 방문의 첫 방문지입니다. 런던에 이어 시 주석은 맨체스터를 방문할 예정입니다.